안녕요.
안녕냥!
종로YBM 미친토익 최윤선.
신촌YBM 미친토익 박인아 강사입니다.
2월 28일 Part 2만 어려웠습니다. <laughs> 자, 1, 2, 3, 4 총 36개의 단어인데 누구와 함께 할까요?
우리 미토컨대 점수가 무려 950점입니다.
와, 네, 진짜 최쌤 인증 열공학생입니다.
대박수. <laughs>
자, 그럼 Part 1 그리고 2, 3, 4를 미국 발음과 영국식 발음, 뜻 이렇게 순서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Part 1.
A backpack is resting on a desk.
A backpack is resting on a desk.
하나, 둘, 셋.
백팩이 책상에 놓여 있다.
네, 그렇죠. 정답. 책가방이 책상 위에 놓여 있다. 이 학생이 참 부끄러워해서 저기 멀리 있어요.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저 멀리에 지금 숨어 있습니다. 두 번째,
Tablecloth.
tablecloth,
하나, 둘, 셋.
식탁보,
식탁보. 다음,
Street sign.
street sign,
하나, 둘, 셋.
간판 표지판,
도로 표지판. 다음,
Stand.
stand,
하나, 둘, 셋.
가판대,
가판대. 아, 이거 불안한데요?
아니, 기계 아니야?
이거 손.
파파고네.
<laughs> 다음,
<laughs> Reaching into a purse.
reaching into a purse.
하나, 둘, 셋.
지갑을 향해 손을 뻗다.
어?
Into인데요.
지갑 안으로.
안쪽으로, 가방 안쪽으로 손을 뻗고 있는 중이다.
<laughs> 안으로.
이렇게 잘하는 친구들이 대략 대충 저거겠지 하고 실수를 좀 많이 합니다. 네, 다음 문제.
Some shelves are being stocked.
Some shelves are being stocked.
하나, 둘, 셋.
선반의 재고가 채워지는 중이다.
선반들이 물건의 재고가 채워지고 있는 중이다. 다 맞았어.
다 맞았어. <laughs>
Part 2, 총 10개의 단어입니다.
Stationery.
Stationery,
하나, 둘, 셋.
사무용품 문구류,
문구류. 다음,
Business retreat.
Business retreat,
하나, 둘, 셋.
야유회,
회사 수련회 야유회. 다음,
Write a product pitch.
Write a product pitch,
하나, 둘, 셋.
제품 광고하다,
제품 광고를 쓰다. 다음,
이거 조금 어려워. Dimmable light switch.
Dimmable light switch.
하나, 둘, 셋.
조명 어둡게 하는 스위치,
Dimmable, 가능한 거죠.
맞죠?
네, 조도 조절이 가능한 조명 스위치.
<laughs> 괜찮죠?
다음,
Job opening.
Job opening,
하나, 둘, 셋.
일자리 공석,
일자리 공석. 다음,
She won an award for acting.
She won an award for acting.
하나, 둘, 셋.
여자는 연기로 수상했다. 상을 받았다.
그녀는 연기로 상을 받았다. 다음,
Our budget's been cut.
Our budget's been cut.
하나, 둘, 셋.
예산이 삭감되었다.
예산이 삭감되었다. 다음.
Hardware store.
Hardware store.
하나, 둘, 셋.
공구 자재 매장, 철물점,
철물점, 자재 매장. 다음.
Jammed paper.
Jammed paper.
하나, 둘, 셋.
엉켜진 종이,
무슨 종이?
엉켜진
엉켜진?
종이가 엉킬 수가 있나요?
<laughs>
Jammed,
뒤죽박죽,
복사기에 jammed paper가 있다. 그러면
껴진,
복사기 등에 걸린 종이.
오케이.
우린 정말 착해.
<laughs>
<laughs> 다음.
Reference letter.
Reference letter.
하나, 둘, 셋.
추천서,
추천서.
또 안 틀렸어. <laughs>
자, Part 3, 4 총 20개가 남았습니다. 자, Part 3 10개.
Dining room set.
Dining room set.
하나, 둘, 셋.
식당 테이블 세트,
식탁 세트. 다음.
Stay hydrated.
Stay hydrated.
하나, 둘, 셋.
수분을 유지하다,
수분을 유지하다.
사전이야. <laughs> Business wear.
다음. Business wear.
하나, 둘, 셋.
정장,
정장. 다음.
Wholesale supplier.
Wholesale supplier.
하나, 둘, 셋.
도매 공급업체,
도매업자. 다음.
Fragrance.
Fragrance.
하나, 둘, 셋.
모르겠어요.
또!
향.
드디어, 드디어.
한 개. 한 개 나를 손에서 한 개. 다음.
뜻 했죠? Fragrance. 향. 그다음에 expert.
Expert.
하나, 둘, 셋.
전문가,
전문가. 다음.
Commercial district.
Commercial district.
하나, 둘, 셋.
상업지구,
상업지구. 다음.
On a regular basis.
On a regular basis.
하나, 둘, 셋.
정기적으로,
정기적으로. 다음.
Prioritize.
Prioritize.
하나, 둘, 셋.
우선순위로 두다,
우선순위를 매기다, 우선적으로 처리하다. 다음.
Up to date.
Up to date.
하나, 둘, 셋.
최신식의,
최신의. 다음.
하나 틀렸어요.
예, 지금까지 일단 한 개.
<laughs>
자, 파트 4입니다.
Reassure.
Reassure.
하나, 둘, 셋.
안심시키다,
안심시키다. 다음.
Sewing machine.
Sewing machine.
하나, 둘, 셋.
재봉틀,
재봉틀. 다음.
Generate a lot of clients.
Generate a lot of clients.
하나, 둘, 셋.
많은 고객을 유치하다.
많은 고객들을 유치하다. 뭐 사전입니다, 지금.
네. <laughs> Refer potential employees.
<laughs> 다음. Refer potential employees.
하나, 둘, 셋.
잠재 직원을 추천하다.
잠재적인 직원들을 추천하다. <laughs> 다음.
Ahead of schedule.
Ahead of schedule.
하나, 둘, 셋.
예정보다 일찍.
예정보다 일찍, 미리. 다음.
Rare.
Rare.
하나, 둘, 셋.
희귀한, 드문.
희귀한, 드문, 진귀한. 다음.
Navigate.
Navigate.
하나, 둘, 셋.
항해하다, 조사하다.
지도를 보면 길을 찾다, 웹사이트를 돌아다니다.
오케이, 찾아보다. 네.
다음.
Employee Awards Banquet.
Employee Awards Banquet.
하나, 둘, 셋.
직원 시상식.
직원 시상식.
다음. Reach out.
Reach out.
하나, 둘, 셋.
향하다, 뻗다, 도달하다, 연락하다.
근데 그 말이 되기도 하는데. <laughs>
예, 연락하다.
의미가 많아서.
답정이었죠.
네.
다음. News coverage.
News coverage.
하나, 둘, 셋.
뉴스 커버 보도.
네, 소식 보도, 신문 보도. 아, 지금 어디서 틀렸죠? 파트.
3에서 하나?
Fragrance. Yeah.
Fragrance.
아, 대단합니다. 여기 지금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그리고 4 다 맞았고. <laughs> 사전인 줄 알았네요, 정말.
역대급.
<laughs>
네, 아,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단어 우리 한번 또 마음이 일치되는지 보도록 할 건데요.
잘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저 골랐습니다.
왠지 저 오늘 일치할 것 같아요.
아, 나 일치할 것 같아. 왜 안 맞아?
저 오늘 일치합니다. 자, 가보도록 할까요? 다 같이 하나, 가장 중요한 단어 오늘 기출 중에서 우리 안 짰어요. 인생 걸고.
안 짰죠.
가죠.
그래서 맨날 틀리잖아.
하나, 하나, 둘, 셋.
Reassure.
Reassure. 될 줄 알았어. 안심시키다. 아, 너무 많이 나옵니다.
<laughs>
이게 특히 어디에서 많이 나오냐면 요 834 인용구 문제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인형 문제. <laughs>
자, 저희 다양한 채널 통해 상담하고 있고요. 주로 여기 채널 상담으로 어떤 걸 많이 물어보죠?
저 600 들어야 하나요? 750 들어야 되나요?
지금까지 한 2만 번 이상은 제가 <laughs> 들은 것 같아요.
<laughs> 정말. 그리고 비대면과 현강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15년간. 아, 지금 현재 현강을 하면서 비대면도 동시에 진행이 되니까 현강 매일매일 오다가 일이 있어.
<laughs>
그러면 하루는 라이브로 들어도 되고 또 3일간 시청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우리 3월 미토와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 할까요?
화이팅!
시작. 안녕, 아니지, 우리 찍혀야지.
아, 맞네. 우리 노비 치킨 당해야 합니다.
<laughs> 자, 선생님 먼저 찍으세요.
저희가 <laughs> 직접 가는 서비스. 어머.
<laughs> 맨날 찍혀. 저번에도 수진이한테 찍혔단 말이야.
안 찍혔어. 다시.
905점 수진이한테도 찍혔다고.
<laughs>
노비. 안녕녀 할까요?
이렇게 가까이서 안녕요.
시작. 안녕녀. <laughs>